지금 보이는 거는 2대2 전술입니다.
2대2 상황이죠.
2대2 전술. 풋살에서는 2대2 상황이 많이 나와요.
네.
어쨌든 풋살은 이 좁은 공간에서 효율적으로 돌파해서 나가야 되거든. 개인 기술이 뛰어난 선수는 여러 가지 기술을 써서 제낄 수가 있어. 그런데 너무 공간이 좁다 보니까 한계가 있죠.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돌파해서 나가야 돼요.
2대2 상황에서 어떤 꿀팁이 있는지 이야기를.
조목조목 따져볼까요?
잠깐만요.
공격에서 볼을 잡았어요. 나왔어.
네.
그죠? 그럼 이제 우리 편 선수를 이용해야 돼.
네.
근데 주고 나갔는데 얘가 따라오네?
주죠. 그쵸.
그러면 얘가 볼을 잡으면서 얘는 또 붙을 거란 말이지. 그때 이제 움직임을 어떻게 하냐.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는 서 있어.
아.
야, 네가 알아서 해. 우리 아마추어에서는.
그쵸. 그쵸.
근데 우리가 여기서 조금만 더 생각을 하면 돼. 자, 볼을 잡으니까 붙었어. 주고 나가니까 따라와. 그랬을 때 여기서 한 번 더 나와주면 됩니다. 들어갔다가 한 번 더 나와주고 얘는 붙을 때 주고 얘가 뛰면 돼. 주고 나가니까 다시 들어와.
주고 나가다가 다시 들어오고, 들어가다가 나오고.
그렇지. 가다가 또 나오고 다시 들어가다가 다시 나오고 들어가다가 미친 듯이 움직이는 거지 그냥.
예. 그쵸, 그쵸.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laughs> 풋살은 좁은 공간에서 수비를 따돌리기 위한 팁 중에 하나는 사전 움직임을 해라.
사전 움직임을 해라.
사전 움직임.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한번 움직여줬다가 나와주는 거야.
예.
네.
그러니까 수비수를 계속 괴롭히는 거지.
그렇지.
사전 움직임을 통해서.
그러면은 진짜 수비 미치거든. 왜냐면 수비수는 본능적으로 공격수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 얘가 사전 움직임 하다가 사라지는 거야.
그쵸.
그러면 진짜 수비수는 짜증나거든.
주고 움직이죠.
주고 주고 딱 주고 또 나오고 또 돌아오고 여기서 2대1!
나왔다가 또 하고 나오고 돌아서 들어가고 주고 아.
아, 괜찮아. 그러니까 이렇게 완벽한 상황이라 2대1 괜찮아. 왜냐면 풋살에서도 이런 2대1이 나올 수가 있는데, 아, 이거 완벽하면 줘야지. 왜 이 선수가 지금 빨랐고 공간이 비어있으니까.
그리고 사전 움직임이 너무 좋잖아요.
예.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나왔다가 그렇죠.
봐봐. 이 선수 주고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고 또 다시 반대로 전환해주고 주고 저러니까 공간이 생기는 거지.
주고 반대로 그렇죠.
이 풋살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이 주고 요 공간 사이 공간으로 패스하기가 되게 어려워.
예.
그리고 수비수는 바보가 아닌 이상 이거를 보거든.
그렇죠. 짱을 계속 보겠죠.
짱을 보고 있거든. 그럼 이거를 효율적으로 받기 위한 전술이 뭐냐? 로빙이라는 거지. 저렇게 로빙으로 준다.
뛰어서. 아,
로빙으로 주면 수비는 본능적으로 머리를 헤딩으로 걷어내려고 한단 말이지. 결국 또 우리 볼이 되는 거야.
볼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풋살에서 로빙 줄 때는 축구에서 로빙 주는 거랑 차는 방법이 달라요.
네? 그렇죠. 토킥을 이용해서 볼을 찍는 게 아니라 들어 올려야 돼.
느리게.
주고 말디니 뛰지. 여기서 발바닥으로 잡아놓고 로빙으로 턱 올리는 거야.
톡 올리는 거 보셨어요?
예. 요거 볼까? 자, 요거 이제 주고 나갔어. 주고 안으로 이제 pass, 안으로.
그쵸, 그쵸.
바깥으로 파는 걸 내가 첫 번째 알려줬는데, 이거 뭐 안으로 팔 수 있어.
만약에.
주고 안으로 파는 거는 파라를 받을 수 있는 거니까. 또 로테이션의 기본이니까. 주고 로빙으로 저렇게 주니까 정확히 줬잖아.
아.
수비 바보 되는 거야, 그냥.